안녕하십니까, 임희숙이에요. 오늘 아주 여러분 어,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난 기뻐서 웃음부터 나오네. 왜 그러냐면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임희숙 티비 생긴 날이라 오늘 아주 역사적인 날이에요. 왜냐면 어, 여러분들이 자꾸 하라고 그래서 <laughs> 저도 시작을 했는데 어, 여러분들 만나고 싶었어요. 어, 여러분들 앞으로 어, 여러분들의 길을 받아서 제가 잘 하고 싶습니다. 도움 많이 주셔야 되고요. 여지껏 사랑해 주신 것처럼 임희숙 방송 나갈 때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십시오. 아, 임희숙 그러면 뭐 역시 여러분들이 그 제일 사랑하는 노래가 뭐 진정 너 몰랐네 뭐 여러 가지 다 있지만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를 사랑하시더라고요. 어, 국내외 오디션 프로에서 제일 많이 에, 뭐 후배 가수들이라든가 그저 아마추어들도 제일 잘 부르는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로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 역사적인 날 기쁩니다, 여러분. 너를 보낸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서니 하늘엔 살비 낯달이 슬퍼라. 오래도록 잊었던 눈물이 솟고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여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네, 여러분 어, 내 안에 사람 가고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좋았어요? 예. <laughs> 그렇게 이 곡이 나온 지 사십 년 되는데, 저 노래 생활한 지 육십 년 되고 사십 년 되는데 이 곡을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사랑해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한 사랑을 제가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뭐 제가 방송도 많이 안 하고 또 팬데믹 때문에 공연도 많이 없고 해서 이제 임희숙 방송을 하면은 여러분들 만나고 싶으니까 만나라고 이렇게 한 거야. 잘했죠? 네. <laughs> 오늘은 이제 첫 방청객 겸 사랑하는 분들이 귀를 넣어주려고 왔는데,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할 그 게스트 한 분이 계셔요. 예, 정말 어, 아주 귀한 분이시고 대한민국의 보물 같은 분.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노래 행위를 할 수 있는데, 이제 클래식으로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하는 게 그 재즈라는 장르거든요. 클래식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행위로 하는 이 재즈 음악은 아주 매력 있는 liberty, 자유로우면서도 아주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멋쟁이 음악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 게 재즈입니다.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전설, 어, 정말 K 재즈 피, 피아니스트. 그러니까 네, 일 세대 재즈 피아니스트. 나보다 몇 살 많으셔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K 재즈 피아니스트 신관웅 선생님이십니다.
와!
여러분들 그 신관웅 교수님 모셨으니까 제가 그 어, 자랑하는 선생님의 어떤 그 touching으로 그 여러분 재즈 피아니스트의 그 피아니스트의 그 연주를 들으시면서 한번 그, 그 약간 취해보는 것도 어떨까 합니다. 아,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 제가 처음 아, 영광, 영광.
그러니까. 예, 저도 영광입니다. 모시게 돼서 기쁩니다. 네, 네. 아, 선생님, 어, 연주곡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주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왜냐면 이 이름이 제 그 임희숙 방송 이름이 임희숙의 즐거운 인생입니다. 네. <laughs> 와우.
음, 예. 우, 우,
우.
라라라라. 빰빰빰 빰빰. 와!
우.
와우!
우.
뭐 메탈 블루스라는.
우.
모메탈 블루스 들으셨습니다. 예.
우.
뭐 재즈는 소울과 그 블루스에서 파생이 됐기 때문에 선생님은 뭐 선생님 우리가 선생님 알 제가 선생님 알게 된 게 육십 년대입니다. 제가 노래 시작할 때부터 계셨으니까요.
와우.
그러니까 옛날 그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티비씨 방송국이라고 있었어요. 네, 거기 또 이봉조 선생님하고 같이 계시고 하여튼 선생님 나중에는 이제 재즈 지금 빅밴드까지 선생님이 이제 한 이십 몇 명 이렇게 모시고 있죠.
음.
선생님이 모시고 있어요. 저희가 이 재즈라든가 이 무대에서 이 행위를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재즈 연주를 재즈를 고집한 선생님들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와. 음. 아.
그래서 더욱더 저는 고귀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
네. 어, 오늘 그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불러드리는 선생님하고 나하고의 협연은 어, 어떤 곡으로 할까 했는데 오늘 한 두 곡만 저하고 맞춰주세요.
어.
아, 왜냐면 이제 임희숙의 즐거운 인생은 노래도 부르고 안 노래 나오면 또 일어나서 기쁘면 춤도 추고, 아, 선생님이 저, 저분들을 저 관객으로 오신 저분들이 일어나게 하면은 여, 여러, 저, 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들썩들썩 하실 걸 내가 믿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부른 노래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소울 가수다 보니까 선생님하고 호흡한 노래 중에서 어 우리가 선생님과의 몇 년 호흡이지 지금 재즈만. 선생님 재즈가 몇 년 호흡이지? 한 사십 년?
한 사십.
사십 년 재즈만.
와우.
예, 정말 어 선생님도 방송 그 국에서 연주하고 또 뭐 반주해 주시고 이러고 육십, 저도 이제 또 또 뭐 소울 좋아하다가 또 가요곡 히트 쳐가지고 가요 대중가요 가수가 되면서 또 선생님들하고 또 재즈까지 이렇게 하게 돼서 사십 년인데 그냥 등지고 불러도 호흡이 잘 맞습니다. 오늘 선생님에게 첫 곡으로 불러드린 진정난 몰랐네, 미국판 진정난 몰랐네 같은 카사블랑카 영화를 생각하실 거예요.
어, 진정 노래는
그래서 선생님 뭐, 어, 그 우리가 그 대학로 천년 동안 돼서 칠 년 동안 매주 화요일이 임희숙과 신관웅 선생님의 day였었어요.
아,
그래서 전, 전 세계 칠 년을 했는데 전 세계의 이제 학생들이, 유학생들이 한국에 오면은 찾아주었고, 또 마지막 그 주일은 재즈 빅밴드 이십 몇 명하고 협연할 때 제가 같이 노래도 부르고 그랬죠. 네.
와.
그래서, 어, 오늘 불러드리는 노래는 어, 어떤 걸 할까? 그러니까 As Time Goes By 할까? Gloomy Sunday 할까? Gloomy Sunday, 이거 좀, Gloomy Sunday. 네.
와!
천구백삼십 년대의 노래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Sunday is gloomy, my hours are slumberless. Tears the shadows are living numberless. Little red flowers and never awaken you. Not where the black coach of sorrow has taken you.
Wow.
Angels have not thought of ever returning you. Would they be angry if I thought of joining you? Gloomy Sunday, gloomy Sunday, with shadows that span it all. My heart is telling you how much I wanted you. Little red flowers never awaken you. Not where the black coach of sorrow has taken you. Angels have not thought of ever returning you. Would they be angry if I thought of joining you? Gloomy Sunday.
와.
Dreaming, I was only dreaming. I wakened to find you asleep in the deep of my heart. Here, darling, I hope never dream, never haunted you. My heart is telling you how much I wanted you.
오.
Gloomy Sunday.
이 노래 지금 키는 아이엠에프 때니까 그때가 이십 몇 년 전 키 그대로 쳐주시네요.
아,
덕분에 화통같이 잘 불었습니다.
그 영화가 생각나요.
여러분, 어, 영화가 생각나죠. 아, 진짜 선생님이 우울한 그 일요일날 어, 그리고 내 마지막 호흡을 당신에게 주고 싶을 정도로 사랑한다. 뭐 이 노래 금지됐었지.
어,
내가 부른 영자의 전성시대 주, 저 주제가처럼 금지됐다가 풀린 지
그 전, 전 세계적으로 자살자가 이 노래가 너무 슬프고 애절해가지고.
너무 많다고 그래가지고 어, 어 너무 슬프고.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 이 이게 소울 재즈는 좀 슬픈데 그래도 임희숙 그러면 이런 노래 또 불러야지 또.
그렇죠.
그리고 나도 이런 노래 불러야 부른 것 같아. 아, 선생님 정말 오늘 너무 좋아요. 오늘은요 여기 이제 예, 저 오신 관객들과 또 이제 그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를 부르려고 그러거든요.
예.
어, 이것도 오리지널을 치시겠죠. 선생님 앞부분에 한 열여섯 소절만 가르쳐 주려고 그러거든.
응, 응.
어, 그러니까 부탁드리겠어요. 앞에 앞부분에 내 하나의 사람 가고입니다, 선생님.
와우.
뭐 E 마이너로 해도 좋고 선생님 맘대로 하세요. 오리지널은 이미 망했어. 어, 그냥 네, 네, E 마이너로. 네, 네.
맞아.
네, 따라라리라린 따라리라라라라란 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엔 살비 낯달이 슬퍼라. 오래도록 잊었다 눈물이 솟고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여 가거라 가거라 사랑아 세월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와. 음악보다 이 라이브로 하면 이런 그 감성의 소리가 나오네요. 그래서 나는 라이브 가수야. 역시 완전
정말요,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신관웅 교수님 덕분입니다. 박수!
가슴이 울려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환상의 호흡이에요. 환상의 호흡.
그네가 있어 이 가슴 지키며 살까. 선생님, 한꺼번에 이게 다 해버리면 안 돼. 그, 어, 그러면 아주 어, 이거 가르쳐야 되거든. 그러니까 선생님 반주에 앞부분을 한번 시켜보고자. 어. 너를 보내는 들판엔 마른 바람이 슬프고까지 연습합니다. 근데 어디를 잘 불러야 되느냐? 제가 조그만 팁을 주는데요. 너를 보내는 이러면은 정말 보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내기 싫어야 되거든. 어? 억지로라도 잡아야, 그러니까 그 너를 한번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가려. 그렇지, 그렇지. 너를 이게 아니라 너를, 오케이, 너를, 오케이. 선생님, 선생님 부탁합니다. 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엔 살빛 낯달이 슬퍼라. 아, 좋다. 좋아요. 아, 한번 해봐. 선생님, 나 빼고 저기 한번 시켜봐. 한번. 너를 시, 시작. 너. 그렇지, 너. 보내는 들판에, 오케이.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에 하늘엔 살빛 낯달이 슬퍼라. 오케이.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전설의 재즈 피아니스트 우리 신관웅 교수님 일 세대라고 합니다. 재즈를 이제 시작하셔서, 네, 정말 멋있어요. 진짜 멋있죠, 여러분? 진짜 멋있대, 선생님. 저도 선생님 사랑합니다. 그죠?
그저 건강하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어, 임희숙 그 방송은요, 노래도 같이 부르고 노래도 가르쳐드리고 제가 할 거예요. 저기 오늘 선생님 어, 뭐 외국 노래지만 이제 여러분들하고 또 헤어질 시간이 다 됐어. 그래서 어, 너무 많이 해버리면 지루할까봐, 지루한 거 싫잖아. 오늘 선생님 서머타임은 선생님 임희숙이하고 맞는 버전으로 이 한여름에 무더워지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하고 헤어지기 전에 오늘은 서머타임이라는 곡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백삼십 년 전에 만들어진 아기 자장가거든. 원래 이 서머타임이 아기 자장가예요. 예, 아기 자장가인데 포기 베스트 뮤지컬인데 한 백, 백 년도 더 전에 씌워, 씌워진 곡, 곡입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이, 임희숙하고의 한마당이 놀이 재즈 파티 여기서는 어떻게 임희숙의 즐거운 인생에서는 어떻게 즐겁게 해주시 기대하면서 신나시면 일어나 춤도 추세요. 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K-재즈.
네. 어?
우리나라 리듬.
아, K-재즈랍니다, 여러분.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 준비하세요, 여러분. 네, 준비하세요. 서머타임, 아름다운 여름날, 물고긴 뛰놀고 하, 나무는 푸르는데 Your daddy's rich, ooh, and your mommy's good looking. So hush, little baby, don't you cry. Wow.
아, 멋있다. 선생님 최고. 너무 멋있어요, 이미숙.
이제 한여름 시작되고 무더운데요. 건강들 하시고요. 어, 임희숙 방송 기다려주셨다가 꼭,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팔로우 해주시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One of this morning you're gonna rise up singing. Then you will spread your wings and take to the sky. But there's nothing can harm you with daddy and mommy, baby, baby standing by your side. With daddy and mommy, baby, baby standing by your side.
예, summertime, 예, summertime, summertime, summertime. 감사합니다, 여러분.
완전 멋있어. 와, 최고 최고.
나 미쳐 남자 키우고
아유,
야, 선생님이 지금 선생님 키가 남자 키가 남자 키를 나중에 한 한참 올리고 하겠는데 그.
길고 긴 강을 따라 구름이 가득.